이게 에스프레소 없이 만든 라떼라면 믿을 수 있나요? 저장하시고 꼭 만들어 보세요. 첫 번째 음료, 시그니처 음료로 많이 하는 크림 라떼입니다. 휘핑크림 50g, 버터스카치 시럽 3g, 연유 6g, 백설탕 3g 넣고 핸드믹서로 크림을 치면 됩니다. 이 정도 농도면 완성! 14온즈 크림잔에 얼음 200g, 진한 냉침 카페라떼 150g을 계량, 그 위에 달콤한 크림을 올리고 포인트로 커피가루 톡톡. 두 번째 음료, 시원한 라떼 위에 직접 얼려 만든 에스프레소 샤벳을 툭. 자, 레시피 들어갑니다. 스테인레스 샷잔에 백설탕 20g, 바닐라 시럽 6g. 그 샷잔에 바로 에스프레소를 받아 설탕과 시럽을 녹여줍니다. 밀폐 용기에 녹인 에스프레소와 물을 1대1 비율로 넣어주면 이 상태가 되고 냉동실로 들어갈게요. 1시간 뒤 아직 액체에 가깝죠? 40분 뒤 포크로 전체를 솎아줍니다. 이렇게 해야 식감이 더 좋아져요. 14온즈 전용잔에 얼음 200g, 진한 냉침 라떼 150g. 잘 얼려진 에스프레소 샤베트 한 스쿱 가득 떠서 올려주면 완성! 이런 레시피 어디서 배우냐고요? 같이커피는 레시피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상단 프로필 링크에서 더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